후한서 동이열전에는 왜 단군조선이 안 나올까?
우리는 학교에서 우리 역사의 시작이 고조선이라고 배웠는데 다른 나라 기록에서는 단군의 고조선을 찾아볼 수 없다. 동이의 역사를 비교적 자세히 적은 후한서 동이열전에는 왜 단군의 고조선이 안 나올까?
왕자편에 이르기를 동방을 이라 말한다. 이는 뿌리이다. 어질고 생명을 사랑하여 만물이 땅에 뿌리를 박고 나옴을 말한다. 그래서 천성이 요순하고 도리로 다스리기 쉬워 군자가 죽지 않는 나라에 이르렀다. 이는 구종이 있는데 견이, 우이, 방이, 황이, 백이, 적이, 현이, 풍이, 양이이다. 그래서 공자가 구이에서 살고 싶어 했다.
후한서는 남북조 시대 송나라의 범엽이 정리한 책이다. 동이열전에서는 동이의 역사를 간략하게 서술했는데 동이역사의 시작을 고조선이 아닌 군자국으로 보았다. 한나라 이외 사방을 오랑캐로 부르던 시기였음에도 동이만은 유가의 덕목인 어질인으로 묘사했다. 구이를 군자불사지국이라고 한 것은 범엽보다 약 300년 전인 후한의 허신으로 그의 설문해자 강의 설명에 논어자하나 논어 공야장의 기록을 참고하여 공자가 뗏목을 타고서라도 가고 싶다고 했다는 구이를 군자불사지국이라 정의했다.
오직 동이를 크다 했고 큰 것은 사람이다. 이는 인이다. 어진이는 장수하니 군자 불사지국에 있다. 공자의
도가 행해지지 않으니 구이에 가고 싶다. 뗏목을 타고 바다로 나아갈까?
라고 함이 있었다.
약 2600년 전 성자인 공자가 가서 살고 싶다고 한 구이는 어디일까? 논어자안을 보자.
공자가 구이에 살고 싶어 했다. 어떤 이가 물었다.
궁벽할 텐데 어쩌시렵니까?
공자가 말했다.
군자가 사는데 어찌 궁벽함이 있겠습니까?
이들의 대화에서 알 수 있듯 구이는 물질 문명이 아닌 정신 문명이 발달한 나라였다. 강단사학과 재야사학 모두 구이를 인정하지 않아. 한국의 국가연표에서 군자국이 지워졌는데 물질 문명이 남기는 유적을 찾는 고고학만으로 증거가 적다고. 구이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은 당대를 살았던 공자의 말인 1차 사료를 역사로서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이다. 일부 재야사학자들은 고조선이 군자국이라 하지만 아무런 근거가 없는 주장이다. 조선과 군자국은 별개의 나라임이 앞으로 살펴볼 여러 기록에 나온다. 공자는 동주시대인 춘추시대 사람이니 공자 생존 당시까지도 오제시대부터 2000년 이상 군자국이 존속되었음을 알 수 있다. 군자국은 어떤 나라였을까? 사기 오제본기에 순임금이 천자에 즉위할 때 동방군장을 배웠다고 하니 군자국은 중국 대륙 동쪽에 있었음은 확실하고 천자로 즉위한 순임금이 배야를 해야 하는 나라였다.
이에 제효가 늙어 순에게 명하여 천자의 정치를 서팽하게 하고 천명을 살피도록 했다. 순은 동방군장을 뵙고 시간, 날짜, 달을 바로잡았다.
순임금은 왜 군자국의 동방군장께 배야를 했을까?
고려시대 박일량의 문항의 책에도 군자국을 이어 신라 고구려 백제가 이어졌고 그 뒤를 고려가 이었다고 하며 단군의 고조선은 안 나온다.
군자국이 청동정을 해동에 두고 대를 이어 임금을 세웠다. 하늘이 슬기롭고 총명한 이들을 내었으니 아래서 혁거세가 나오고 해의 아들은 주몽이고 백가로 백제를 이루니 새 성씨를 웅이라 했다. 우리 신성하신 태조에 이르러 천부의 명에 응하여 여러 나라를 통일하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후한서 동이열전에 우임금의 손자인 태강이 덕을 잃자 동이가 배반했다고 하는데 이것은 한족의 입장에서 쓴 것이라 그렇고 군자국의 입장에서는 제후국인 하나라가 반목적으로 반란을 일으키고 덕질을 하지 않으니 제압을 한 것으로 볼 수 있다. 후한서 동이열전에 하나라 거랑이 포악해지니 여러 동이가 침입해왔다고 하는데 제후국들이 덕질을 못하면 군자국에서 징벌을 명했고 여러 동이 중 은나라가 하나라에 이긴 후 다른 동이들을 물리치고 권력을 장악한 것으로 이해된다. 또한 동이가 중국 대륙에까지 진출했다고 나온다. 4대 사학과 식민사학이 팽배한 한국 사학계에서는 이런 기록은 절대로 가르치지 않는다.
상나라 중정때에 이르러 남이가 침입하였다. 이로부터 복종하고 배반하기를 300년간 하였다. 무울에 이르러 오니 쇠약해지자 동이가 점차 강성해져서 드디어 회수와 대산으로 나뉘어 옮겨오더니 점차 중토에까지 뻗어와 살게 되었다.
회수는 황하와 양자강 사이에 있는 강이고 대산은 산동반도 태산이니 중국 내륙으로 많이 들어갔다. 상에서 은으로 수도를 옮긴 것이 19대 군주인 방경때이고 27대 무울때 동이가 중원까지 침범했으니 수도 이전은 동이에게 밀려서 간 것으로 보인다. 후한서 동이열전의 사만이 모두 옛 진국이라고 하고 합쳐서 사방 사천열이라 하니 한반도를 훨씬 벗어난 영역으로 진국 사방 사천열이는 일만리 중앙국에서 독립한 한나라를 제외한 사방 사천리가 된다. 이렇게 중국 기록에 나오는 일만리 군자국 역사와 그 뒤를 이은 사방 사천열이 진국의 역사가 4대 사학이 날조한 단군의 고조선에 의해 지워졌다.
대종교천부경학회는 천부경 연구자들을 지원하는 곳으로 여러분들의 강의 영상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업로드 해드리고 추후 출판 지원도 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3 3 3 3 2 4 2 6 7 6 3 6 3 문의 010 5787 7998.
도움되셨으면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과 온이어 스튜디오, 브루 인공지능 음성으로 만들어졌습니다.